조직스토킹 단순한 괴롭힘인가? 조직스토킹은 현재 사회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이 형태의 괴롭힘은 피해자의 주변 즉 가족과의 관계를 비롯해 지인 이웃에서도 광범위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가해자들은 그냥 따라했을 뿐이라는 변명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러한 변명이 통할 수 있을까요? 조직스토킹의 본질. 조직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목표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협력하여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롱의 대상이 되며 심지어 거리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죽어라는 외침과 함께 저속한 욕설을 내뱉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가해자는 아동부터 노인까지 남녀노소 불문하고 존재합니다. 이들이 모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광경은 일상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피해자들은 하루하루 견디기 어려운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부딪히는 괴롭힘 피해자에게는 집안에서도 위협이 발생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받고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결코 개인의 문제로 치부할 수 없는 심각한 사회적 현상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조직스토킹 피해자들은 이제 단순한 심리적 괴롭힘을 넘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정신과 신체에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으며 생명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스스로가 조종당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며 이로 인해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됩니다. 소셜미디어와 일상대화에서 이런 기술의 존재와 그 위험성을 알리는 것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왜 가해자들이 이렇게 행동할까? 가해자들은 이미 조직의 시스템에 의해 조종되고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